아, 좋아요. 너무 예쁘다. <laughs> 자, 우리 들어가실게요. 신랑이 끝났어요. 신랑 나가서 인사하시고 신부 입장해 드릴게요. 그렇죠. 너무 좋아. 점점 잘해. 카메라 나오고 하트 한번 마무리해주세요. 마무리 하트 한번. 그렇죠. 여기 카메라에도 한번. 저희 카메라에도.
그럼 지금부터 신랑 권순현 군과 신부 최다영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오늘 양가 부모님과 참석해 주신 하객분들 앞에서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매일 아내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의 입가에 미소가 번지게 하는 사랑스러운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첫 만남의 두근거림과 설렘을 잊지 않고 아낌없이 애정을 표현하고 사랑을 듬뿍 주는 다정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사랑받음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남편의 진실된 표현에 감사하며 남편을 언제나 믿어주는 따뜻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숯불갈비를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고기를 태우지 않고 열심히 구워주겠습니다.
맛있게 갈비를 구워주는 남편을 위해 고기에 남편이 좋아하는 마늘과 쌈장을 넣어 크게 쌈을 싸주겠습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출발하기 전 정성이 가득 담긴 도시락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도시락을 준비하는 아내를 위해 여행지까지 안전하게 운전하겠습니다. 함께 지내면서 갈등이 생겨 부딪히는 날도 있겠지만 자존심을 세우기보다는 한 발짝 양보하며 현명하게 풀어나가겠습니다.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함께 의지하며 살아가야 할 부부이기에 서로의 말에 귀 기울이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며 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제 아내만을 바라보며 평생을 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제 남편만을 바라보며 평생을 살겠습니다.
변치 않는 마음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약속합니다. 2023년 5월 13일 신랑 권순현,
신부 최다영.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는 사랑의 징표를 서로의 손에 끼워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부 아버지 최순열입니다. 눈부시게 아름다운 5월, 사랑하는 순현군과 다영양의 결혼을 축복해 주시기 위하여 이 자리를 참석해 주신 양가 친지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멋진 순현군을 올바르고 훌륭하게 키워주신 사돈 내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성혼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권순영 군과 신부 최다영 양은 일가 친척들과 내빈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앞서 두 사람이 서약한 과 같이 서로를 향한 변치 않는 마음으로 행복한 가정이 되길 바라며 지혜와 사랑으로 서로 이해하며 감사하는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에 신부 아버지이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대표로서 2023년 5월 13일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앞에서 엄숙히 선언합니다.
뜨거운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만물이 소생하는 이 좋은 계절에 바쁘신 가운데에도 귀한 시간 내어 저희 아들과 며느리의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오늘의 인연을 맺게 하여 주신 사돈 네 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저는 신랑 아버지 권경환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오늘 자식 결혼식에 서서 이렇게 덕담을 하게 되니 더할 나위 없이 기쁩니다. 덕담이라기보다는 부모된 입장에서 몇 마디만 할까 합니다. 지금 제 앞에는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 권순현 군과 최다영 양이 사랑이란 이름으로 하나가 되어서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시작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며느리 다영아, 그리고 나의 아들 순현아, 어느새 이렇게 훌쩍 자라서 결혼한 아들과 며느리로서의 모습을 보니 정말 자랑스럽고 감개무량하다. 너희들이 부모 품을 떠나 새로운 가정을 이루고 다영이의 남편으로 순현이의 아내로부터 부디 슬기롭고 현명하게 살아가길 소망한다. 지금 서로 사랑하는 것처럼 끝까지 사랑했으면 한다. 그래서 양가 부모님께 잘 사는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하는 바람이야. 하고 싶은 거는 그때그때 하며 행복한 추억을 만들며 살아라. 항상 뒤에서 응원하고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는 부모님들이 있다는 것 잊지 말고 둘이 알콩달콩 행복하게 잘 살아주는 게 더할 나위 없는 효도라고 생각한다. 할 말은 수없이 많지만 이 정도면 될 것 같구나. 또한 오늘날까지 묵묵히 제 곁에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이 자식 잘 키워준 제 아내 박화숙 여사님 참으로 감사하고 또 고맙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쁜 며느리 잘 키워주신 사돈 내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신 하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순현아, 다영아, 결혼 축하한다. 그리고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오늘 부부의 인연을 시작하는 두 사람에게 큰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한 평씩 한 평씩 넓혀주던 것도 바로 너였고, 함께 보낸 시간이 각별했던 만큼 내겐 욕심도 생겼나 봐. 너에게 좋은 인연이 다가왔단 소식을 들었을 때 시샘이 조금 났으니까 말이야. 나와 조금 더 시간을 보내주면 좋을 텐데 하고 조금은 속상해하기도 잠시 나 역시 순현 씨를 알게 되고 얼마나 좋은 분인지 알아가며 내 속상한 마음은 금세 걷혔어. 어느 순간부터 난 진심으로 이 예쁜 사랑을 응원했다는 거 너는 알고 있니? 나는 너의 고운 손을 항상 기억해. 걱정 많던 나에게 내밀어주던 그의 어여쁜 손을 어떻게 잊을 수 있을까? 이젠 그 손은 순현 씨란 좋은 분과 맞잡게 되었구나. 너의 종착점이 행복이어서 나는 정말 기뻐. 모두의 축하를 받고 이렇게 좋은 날이 너의 것이 되어 나는 다시 한 번 더 기뻐. 꽃길만 걸으면 좋겠다는 말을 다들 많이 하더라. 익숙하기만 한 그 말이 오늘 나에겐 조금 새롭게 다가와. 나는 진심으로 너희 앞에 꽃길이 놓였으면 좋겠어. 색색들이 아름다운 꽃을 보며 즐거워하기도 그 향을 맡기도 하며 걸어가길 바랄게. 화창한 햇살 아래 순현 씨와 꽃길을 걸어가며 오늘을 추억하면 좋겠다. 다영아, 진심으로 결혼 축하해. 그리고 많이 많이 사랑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주시고 저도 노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젠가 그대에게 준 눈부신 꽃다발 그 빛도 향기도 머지않아 슬프게 시들고 꽃보다 지금 그대로 힘없이 지겠지만 그때는 꽃과 다른 우리만의 정이 숨을 쉴 거야. 사랑하는 나의 사랑아, 말없이 약속할게. 그대 눈물이 마를 때까지 내가 지켜준다고. 멀고 먼 훗날 지금은 회상하며 작은 입맞춤을 할 수 있다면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그대만을 사랑해. 사랑하는 나의 사랑아, 말없이 약속할게. 그대 눈물이 마를 때까지 내가 지켜준다고. 멀고 먼 훗날 지금은 회상하며 작은 입맞춤을 할 수 있다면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그대만을 사랑해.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댈 만난 걸 감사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결혼 축하해.
네, 저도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결혼식 순간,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루어질지 몰라. 여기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 벗어 던진다. 지금 내겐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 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 내 육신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바치리라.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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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고 있는 신랑님 한번 보여줘요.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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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삼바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랑스러운 신부 다영님, 이 밤 그대들은 불타오르는 영원한 한 쌍의 사랑. Ladies and gentlemen, 진상이요 여러분, 인성이와 함께하는 안 들려. 위대한 삼바. 자, 다 같이 외쳐볼까요? 삼바 도와주세요. 삼바 삼바 삼바. 몰라, 옆에 여자친구 봐. 내 마음을 사로잡는 그대, 삼바 춤을 추고 있는 그대, 화려한 불빛 음악에 젖어 사랑에 취해버린 그대, 사랑 사랑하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좋아한다고 눈빛 하나로 몸짓 하나로 내 마음 사로잡는 밤. 신랑 잘 봐요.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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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고 있는 그대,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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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러운 나의 그대, 이 밤 신랑은 춤출 거예요. 영원한 나만의 사랑. 나 하는 거 잘 봐봐요. 보기만 해. 이렇게 할 거야. 봐봐. 쉬워 쉬워. 하나, 시. 삼바 할 줄 알죠? 자, 같이 해서 따라하면 돼요. 오른손부터야. 가자. 하나, 둘, 셋. 다리 펴. 삼바. 둘, 둘. 잘해봐. 자, 삼바. 중앙동에서 안 가려봤죠? 뒤에 보고 신부님께 사랑의 하트 한번 써주세요. 하트. 사랑합니다. 여러분 신랑님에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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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고 있는 신랑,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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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사랑스러운 신부 다영이, 이 밤 그대들이 불타오르는 영원한 나만의 사랑, 영원한 나만의 사랑, 영원한 나만의 사랑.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중앙정에서 봐요. 노래했다면 죄송합니다. 뭘 앵콜이에요. 또 만났네 또 만났어 야속한 신랑 부부, 약속이나 한 것처럼 또 만났네. 우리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진짜 마지막 하나, 둘. 감사합니다.
You stole my heart. It was the day I met you. It was the way you said hello. You stole my heart.
부케 받는 분 있어요?
I always thought,
부케 받는 분. 내려오세요. 한 세 분 더 내려오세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내려오세요.
I always thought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나오시고요. 부케 나오실게요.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